P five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하면 일 초 간격으로 킴, 리, 박이 표시가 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C라는 배열 변수에는 어, 초기 값으로 문자열 세 개를 초기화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draw에서 보시면 노란색으로 그 문자열을 표시를 하는데 C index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덱스의 초기값은 영, 씨 제로를 의미하죠. 어, 초기값은 씨 제로, 즉 씨 제로가 킴이라는 문자열입니다. 킴부터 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if문 물어보는데 프레임 카운트가 육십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과 동일하냐 물어봅니다. 어떤 의미냐 하면 프레임 카운트는 시스템 변수이고 초당 누적되는 프레임 수를 의미합니다. 초당 육십 프레임씩 누적되죠. 그러면 언제 육십으로 나누어서 영이 될까요? 자, 프레임 카운트가 육십, 백이십, 백팔십 식으로 육십씩 증가될 때마다 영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if문이 참이되는 순간은 일 초마다 if문은 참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인덱스를 일 증가합니다. 그러면 초기값이 영이니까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증가되겠죠. 그리고 if 물어보는데 인덱스가 삼이냐 물어봅니다. 삼일 경우에는 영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 개의 코드가 합치, 합쳐지면 인덱스는 영, 일, 이, 영, 일, 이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텍스트 함수를 사용해서 표시될 때는 씨 제로, 씨 원, 씨 투, 그 다음 씨 제로, 씨 원, 씨 투 반복해서 표시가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육십이 아니고 삼십으로 바꾸면 영 점 오 초마다 표시가 될 겁니다.